안녕하세요. 또 빡치는 얘기가 하나 있는데요. 제가 일단 동성애자잖아요. 이제 동성애자라는 걸 굳이 강요를 안 해도 저를 동성애자라는 걸 아시는 분께서는 아실 거예요. 근데 진짜 빡치는 게 뭐냐면, 제가 어떤 남자예요. 연락이 왔어요. 야, 잘 지내냐? 그래서 내가, 잘 지낸다. 와, 너 커밍아웃 했더라? 어떻게 그렇게 용기가 그렇게 나올 수가 있어. 정말 멋있는 것 같아. 아, 진짜? 고마워. 라고 했어요. 근데 걔가 갑자기, 야, 너 그러면 레즈면, 아니, 동성애자면 주변에 여자 많겠네? 나 여자 소개 좀 해주라. 없어, 이 새끼야. 없어. 없다고. 아니, 왜 동성애자면 여자가 많아야 되고 남자 많으면 안 됩니까? 거기다가 친구가 하는 말이, 야, 그럼 너 주변에 남자 없겠네? 있어, 새끼야, 있어. 있어요. 그래요. 저 친구 없어요. 네. 근데 그 없는 애들 중에선 남자애들도 있고 여자애들도 있어요. 저는 친구가 있긴 있어요. 왜 동성애자라고 여자애들이 많다고 얘기를 하는지도 모르겠고, 왜 남자 없다고 생각하는지 전혀 모르겠어요. 전혀. 완전 모르겠네. 대체 무슨 생각을 가지고 나한테 연락을 하는 거니? 짜증나네요, 오늘도. 진짜 짜증나네요. 안녕.